너는 지금 이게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지?
아니, 자기야, 지나가는 커플들 아무나 붙잡고 1년 전 오늘 뭐 했냐고 물어봐봐. 대답할 수 있는 사람 이 세상에 아무도 없...
저기요, 죄송한데요.
네? 아, 자기야, 뭐해? 아, 알았으니까 그만하고 일로 와. 아,
저 실례지만 두 분 사귀신 지 얼마나 됐어요?
472일하고 13시간 43분 53초 됐네요. 54초, 55초, 56초.
혹시 작년 오늘에 두 분 뭐 하셨는지 기억하세요?
작년 오늘이면 오후 12시 17분에 선릉역 3번 출구에서 여자친구 만나서 여자친구 립밤이 다 떨어졌다고 해가지고 건너편에 있는 올리브영 들려가지고 니베아 립밤 3,800원짜리 사고 나와서 헤븐키친이라는 스파게티 맛집에 있는데 거기서 알리올리오 하나랑 새우크림빵에 하나씩 먹고 나온 게 아마 1시 35분 정도였던 것 같은데 몇 초였는지는 잘 기억이 안 나네요. 아, 1년 전 일이라서. 그 다음에 이제 목도 축일 겸 해가지고.
아, 이제 됐어요. 감사합니다.
아, 네, 수고하세요.
봤지?